창진 강원 부의장님과 한금석 의회 의장님, 정만호 경제부시장님, 황인성 사무처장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뜨거운 함성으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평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정만호 강원 부지사님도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한금석 강원도의회 의장님께서도 귀한 걸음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황인성 민주평통 사무처장님 오셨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우리가 올해 초 마치 기적처럼 찾아온 역사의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우리에게 분명한 목표와 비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일칠 판문점 선언에서 합의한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 정착과 남북 관계 발전의 구체적인 이행 방안을 묘색하기 위한 강원지역회의가 오늘 이 자리에서 개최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자문위원들께서 어, 지금까지 많이 도와주셨듯이 음, 앞으로도 어, 평화의 시대, 강원의 시대를 열어갈 수 있는데 앞장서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강원도도 어, 시대적 변화에 맞추어서 어, 여러분들 자문위원들을 잘 모시고 어, 남북 평화경제 시대를 앞장서서 끌어갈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어, 다시.
시대는 지금 창설 이래 평화 통일이라, 통일이라는 대전제 속에서 꾸준히 통일정책을 추진해 오신 민주평통 자문회의 여러분들의 경험과 지혜를 절실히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기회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준비를 위해서 어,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가 있고 이 민주평통이 앞장서서 어, 이 길을 다져나가야 하겠습니다. 자문위원 여러분들이 지역사회 곳곳에서 국민들의 의견을 귀담아 듣고 평화 의지를 모아주십시오.
어, 이러한 남북관계가 제대로 이어가고 또 더 활성화되고 발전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국내외 지지 기반이 확고하게 자리 잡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남북관계가 정권을 넘어서 정파를 떠나서 뭐 많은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아서 안정된 국내 기반 위에서 발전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이슈들은 공론화하고 또 쌍방향 소통, 그리고 국민들의 의견을 정책에 반영하면서 또 대외적으로 공공외교를 강화해서 우리가 그야말로 주도하는 한반도 질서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열린 이 새로운 길, 평화, 우리는 결코 멈추거나 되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여기 모이신 우리 강원도 지역 주민들께서 변함없는, 아낌없는 성원을 보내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 말씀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희 정선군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팔월 십오일 날 행사를 하는 게 있습니다.
팔월 십오일이요?
네, 팔월 십오일 광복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항상 저희들이 평화통일 기원 한마음 챌린지 데이를 하고 있는데요.
음.
이게 지금 구 년째를 하다 보니까 그 지역 주민이라든가 관광객들이 지금 많이 인식을 하고 있고, 어, 제가 이제 이 행사를 통해서 가장 효과적인 게 무엇인가 하니까 그 사실 평, 평, 어, 민주평화통일협의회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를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이 큰 행사를 하니까 아, 민주평화통일에서 이런 일을 하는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는 큰 아주 효과를 거뒀다는 게 굉장히 성과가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음. 네. 그렇군요. 어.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예상치 못했던 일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사회에서 시민단체장으로 활동을 하면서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봤을 때 어, 예상치 못했던 일이다.
음. 네.
그리고 참 어, 많은 그 속도의 빠름에 놀라움을 갖고 있고, 그다음에 이 변화가 반드시 평화를 전제적으로 해서 좋은 쪽으로 발전하길 바란다라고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에, 우리가 지금 이제 한반도 평화의 번영 통일을 위한 아, 일전에 사일칠 그 판문점 선언이 있었지 않습니까?
다른 지 네. 네.
아, 그로 인해서 그 각계각층에서 어, 교류 협력을 위한 어, 그 교류를 활발하게 어, 진행하고 어, 있습니다.
음.
아, 그로 인해서 우리 강원도도 아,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지 않습니까?
음. 안 되죠.
특히 강원도는 남북이 아, 막혀 있는, 가로 어, 질러 있는 쪽이 강원도입니다.
그죠, 가장. 음. 네.
아, 여기는 강원 남도고 이북은 강원 북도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음.
통일되면은 하나의 강원도가 되겠지만은 그 강원도의 통일을 위해서 아, 우리도 뭔가가 아, 해야 되겠다 하는 부분이 어, 아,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십팔 시군에 예, 의뢰해서 아, 조만간에 아, 조례, 남북의 협력 관계, 아, 그리고 대행기관의 운영 관한 조례를 아, 추진하려고 합니다.
음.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정책건의 주제는 새로운 평화시대, 평화통일 허브로서의 강원도입니다. 주요 내용은 새로운 평화시대, 강원도와 민주평통이 주도적 역할을 수행하고 남북교류 협력사업과 민간협의체 구성 및 운영에 대해서, 그리고 금강산 관광재개 및 평화공원 조성에 대해서 주요 내용이 있습니다.
북한 평창올림픽 참가와 남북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으로 남북한 사이가 평화 분위기에 접어들고 있으나 성급한 낙관보다는 지혜를 모아 한반도의 통일과 평화 정책을 위한 신중한 노력이 절실하게 필요한 때입니다.
한반도 평화, 평화 정착과 공동 번영 촉구 결의문.
지금 우리는 한반도에서의 항구적 평화체제 구축과 동북아 및 세계 평화를 향한 대장정을 시작하였다.
우리는 남과, 남과 북의 정상이 합의한 한반도의 평화 번영 통일을 위한 판문점 선언과 북미 정상이 합의한 북미 공동성명이 한반도에서 전쟁과 대결의 시대를 종식하고 평화와 협력의 시대를 여는 역사적 계기임을 확인하고 적극 지지한다.
또한 우리는 한반도에서의 평화와 번영의 시대를 열어감에 있어 전 세계의 지지와 협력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이라고 인식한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강원지역회의는 판문점 선언과 북미 공동성명의 합의가 구체적인 행동과 실천으로 이어지길 바라는 국민적 의지를 담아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세계 각국 정부는 물론 평화를 사랑하는 모든 세계인들이 한반도에서의 평화체제 구축과 남북의 공동 번영을 위한 남북한의 노력을 적극 지지해 줄 것을 호소한다.
한,
호소한다.
하나, 우리는 남북미 또는 남북 미중이 한반도 종전선언 및 평화협정을 조속한 시일 내에 체결할 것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하나, 우리는 대한민국 국회가 한반도 평화를 염원하는 국민들의 뜻을 받들어 판문점 선언의 조속한 비준 동의를 진행할 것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하나, 우리는 한반도 평화에 대한 국민적 합의와 공감대 형성, 평화 담론 확산을 위해 앞장설 것을 다짐한다.
다짐한다.
이천십팔 년 칠월 십삼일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강원지역회의 참석 자문위원 일동.
네, 여러분 자문위원들의 힘찬 박수와 함께 결의문이 채택됨을 선포합니다. 네, 함께해 주신 우리 다문화 합창단 여러분, 그리고 민주평통 자문위원 여러분, 통일은 우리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